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고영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고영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영을 저희가 처음에 십이월 십일 날, 그러니까 일요일 날, 어, 제가 영상을 올려놨는데, 제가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시초가에 들어갈 거다, 시초가 매수 의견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오늘 보면은 이제 좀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제가 이제 신규 매수 타점으로 다시 한번 아침에, 어, 말씀드렸었던 게 만 천오백오십 원 정도 이하에 잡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미 이제 시초가에 잡아서 이제 수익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일단 차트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차트가 어차피 지금 이 노란색 박스 부분은 바닥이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잡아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대파동으로 보나 에이비씨, X, A, B, C 이렇게 보나 A, B, C, D, E로 보나 어쨌든 바닥 구간이었고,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확인하는 구간인데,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A, B, C, X, A, B, C 해서 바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그맣게 소파동을 위쪽으로 갔다가 저항받고 내려온 자리였었는데 바닥 중에 바닥 자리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어, 엠에이씨디의 흐름만 보, 보더라도 알거든요. 엠에이씨디가 점점 점점 위쪽으로 향해 가고 있는 매집 구간에 속해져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거의 바닥권에 있는 과매도 구간에 있다라고 이제 해석도 가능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어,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은 사실은 뭐 장전 동시호가에 잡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잡을 수 있으신 분들은 잡으면 좋아요. 근데 위쪽에서 이제 오 퍼센트 정도 갭상을 하기 시작하면서 한 만 이천 원 정도에 잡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약간 대응이 좀 느렸죠. 그래서 위쪽으로 그냥 보내주고 말았는데, 어쨌거나 수익 보신 분들은 위쪽에 한 만 삼천 원, 만 삼천육백 원 정도에서 내일 한 매도를 한번 끊어내시면 좋을 것 같고, 애시당초에 저희가 맨 처음에 잡았던 수익 구간은 이 아래쪽 구간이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되는 만 오천팔백 원 정도 구간 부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좀 오래적인 장기 어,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만 구천 원까지도 좀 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 만 구천 원짜리, 그러니까 이 여기를 최종 목표로 해놓고 보면 이 전에 있었던 어떤 특정한 매물대, 그러니까 저항 라인으로 다가올 수 있는 곳들을 위에서부터 아래서부터 올라올 때 헤쳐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 매물대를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만 사, 만 육, 만 삼천육백팔십 원, 만 삼천육백팔십 원의 일 차적인 이제 저항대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 차 라인은 만 오천팔백십 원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 오천팔백십 원짜리는 이전에 굉장히 많은 지지 라인이 있었던 곳이고, 그 최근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라인으로 넥라인이 만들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종 목표가로 삼고 있고요. 만약에 이 부분이 넘어간다 라고 하면은 이 위쪽으로는 만 구천, 원 정도가 최종 목표가입니다. 이전 고점이기도 하고 이전에 지지받았던 흔적들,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고점들, 넥라인들이 겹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집중 공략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어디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쉽게 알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도 늦은 거 아니냐. 근데 지금은 좀 단가가 조금 높죠. 그래서 조금은 보수적인 의견, 또 들어가더라도 지금 비중을 좀 낮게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내일 어, 이 부근에서 뚫어버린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놓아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다시 한번 눌린다라고 하면은 눌리는 타점 한 만 이천오백 원 정도 다시 한번 잡고 공략해 볼 필요는 있거든요. 근데 지금 추세를 보면은 어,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위쪽으로 돌파를 할지 다시 한번 눌려줄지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눌린다라고 하면 기회는 다시 한번 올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예전에도 보게 되면 어, 제 영상을 참고로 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아, 요렇게 좀 갔으면 좋겠다. 요렇게 이제 지지라인 잡고 손절라인 잡고 어, 시초가에 들어가가지고 어, 들어가시면 수익 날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어, 자기 나름대로도 분석을 해서 어, 이거 갈 것 같아. 여러 가지 고영에 대한 정보를 얻고 어, 매집하는 구간, 어, 나도 확실하게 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수익이 좀 많이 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 영상, 제 분석 글들을 활용하셔서 수익이 나시면 됩니다. 꼭 제 픽을 아, 이 픽이야 라고 해서 이 자리만 딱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제 영상들, 저에 대한 뭐 매수가들, 그리고 저에 대한 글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이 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영상들, 또 이런 대응하는 것들 어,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을 하시고 오십만 원 이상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인증을 해주시면 일주일 동안 무료로 체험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무료로 체험하신 다음에 어, 후에 나는 정말 좋은 것 같다라고 하시면 멤버십으로 어, 직접 어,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